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에 거주하시는 61세 김모 씨의 사연입니다. 김 씨는 슬하에 아들 둘을 두고 계시는데요. 큰아들의 결혼을 앞두고 사돈집과 벌어진 일로 지금까지도 가슴이 아프다고 하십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결혼식을 코앞에 두고 사돈집에서 갑자기 터무니없는 요구를 해왔다는데 그 요구사항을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심지어 결혼식 당일에 벌어진 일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김씨 가족과 사돈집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런데 사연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나요? 오늘도 여러분께 생생한 사연을 들려드리기 위해 정성껏 준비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사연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김 씨의 사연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해운대에 사는 61세 김모라고 합니다. 남편과 함께 작은 사업을 하면서 아들 둘을 키워왔는데요. 큰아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서 겪은 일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지금 생각해도 화가 나고 속상해서 밤잠을 제대로 못 이룰 정도예요. 저희 큰아들이 올해 35이 되었는데 3년 전에 좋은 여자분을 만나서 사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그 여자분을 집에 데려왔을 때 정말 예쁘고 똑똑해 보이더라고요. 대학교도 좋은 곳을 나왔고 직장도 괜찮은 곳에 다니고 있어서 저희 부부는 정말 기뻤습니다. 아들이 좋은 사람 만났구나 싶어서 마음이 놓였어요. 그 여자분 이름을 수진이라고 하겠습니다. 수진이는 정말 착하고 예의 바른 아이였어요. 저희 집에 올 때마다 항상 선물을 가져오고 집안일도 도와주고 특히 저한테 정말 잘해줬어요. 친딸보다도 더 잘해주는 것 같아서 제가 수진이를 정말 아꼈거든요.
2년 정도 사귄 후에 아들이 결혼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아들이 40 가까워지기 전에 결혼하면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에 양가 부모님이 만나서 결혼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처음 사돈어른들을 만났을 때는 정말 좋은 분들 같았어요. 수진이 아버지는 중견기업에서 임원으로 일하고 계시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시더라고요. 집안 분위기도 화목해 보이고 대화도 잘 통하는 것 같아서 저희는 정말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부터 조금씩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결혼식장 문제였습니다. 저희는 부산에 있는 적당한 규모의 웨딩홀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돈댁에서는 서울의 유명한 호텔에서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비용은 저희가 다 부담해야 한다면서요. 솔직히 저희 형편으로는 서울 호텔에서 결혼식을 하기에는 부담이 컸어요. 하지만 아들의 평생일이니까 무리를 해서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아이들이 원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요구가 들어왔어요. 신혼집 문제였습니다. 처음에는 전세로 시작해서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집을 사자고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사돈댁에서 아파트를 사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강남 지역의 신축 아파트로요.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저희가 사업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거든요. 강남 아파트를 사줄 정도의 여유는 없었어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그 정도는 어렵고 부산에 괜찮은 아파트를 전세로 해주겠다고 했더니 사돈댁에서는 그럼 결혼을 다시 생각해봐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하지만 아들을 생각해서 참았습니다. 아들이 수진이를 정말 사랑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해서 대출을 받아서라도 서울에 아파트를 마련해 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것도 끝이 아니었어요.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사돈댁에서 또 다른 요구를 해왔어요. 결혼 예물과 예단 문제였습니다. 원래 처음에 이야기할 때는 서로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히 하자고 했는데 갑자기 예물은 1억 원어치로, 예단은 전통 한복으로 수십 벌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지금까지도 충분히 많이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니까 화가 났거든요. 하지만 결혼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깨트릴 수도 없고 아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마음이 약해졌어요. 남편과 밤새도록 이야기했어요. 이렇게까지 해줘야 하나 싶기도 했지만 결국은 아들의 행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또 양보하기로 했습니다. 돈이 부족해서 친척들한테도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결혼식 일주일 전에 또 문제가 생겼어요. 갑자기 사돈댁에서 전화가 와서 결혼식 하객 수를 늘려야겠다. 우리 쪽 하객이 300명 정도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양가 합쳐서 200명 정도로 계획했었는데 갑자기 300명이라니요. 웨딩홀 예약도 이미 다 끝난 상황이고 음식 준비도 다 되어 있는데 갑자기 하객 수를 늘린다고 하니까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웨딩홀 측에 문의해 보니까 추가 비용을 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상당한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사돈댁에 너무 갑작스럽다. 추가 비용이 많이 든다고 했더니 그럼 우리는 결혼식에 참석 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결혼식에 신부 측 하객이 안 온다는 게 말이나 되나요? 저는 정말 억울했지만 또 양보할 수밖에 없었어요. 추가 비용을 내고 하객 수를 늘렸습니다. 이미 빚더미에 앉아 있는 상황이었지만 아들을 위해서 참았어요. 드디어 결혼식 당일이 되었어요. 아침부터 정신없이 준비하고 웨딩홀에 갔는데 신부 측에서 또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였어요. 리허설 시간에 갑자기 결혼식 순서를 바꿔달라고 하더라고요. 신랑 측 인사말을 빼고 신부 측 인사말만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지금까지 모든 걸 양보해줬는데 결혼식 당일에까지 이런 식으로 하다니요. 그래서 그건 안 된다. 결혼식은 양가가 함께 하는 거다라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사돈 어른이 그럼 결혼식 안 하겠다고 하면서 신부와 함께 웨딩홀을 나가버리더라고요. 하객들이 다 와 있는 상황에서요. 저는 정말 멘붕이었어요.
다행히 아들이 급하게 수진이를 설득해서 다시 돌아왔어요. 하지만 결혼식 내내 분위기가 어색했고 사돈댁 분들은 인상을 찌푸리고 앉아 계시더라고요. 결혼식은 그렇게 끝났지만 그 이후로도 문제가 계속 생겼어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후에 사돈댁에서 며느리가 친정에 용돈을 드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에 100만 원씩 드리라는 거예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지금까지도 충분히 많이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결혼 후에도 계속 돈을 요구하다니요. 그래서 그건 너무 과하다. 젊은 부부가 자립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사돈댁에서는 우리 딸이 시집을 잘못 간 것 같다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그리고 수진이한테 친정으로 돌아오라고 하더라고요. 수진이는 처음에는 어머니 말을 안 듣겠다고 했는데 친정에서 계속 압박을 하니까 결국 친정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결혼한 지 겨우 3개월 만에요. 아들은 수진이를 다시 데려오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어요. 사돈댁에 찾아가서 사과도 하고 용돈 문제도 다시 상의하자고 했어요. 하지만 사돈댁에서는 당신네 집안과는 더 이상 인연을 맺을 수 없다면서 아예 만나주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결국 이혼하게 되었어요. 아들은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요. 수진이를 진심으로 사랑했거든요. 저도 수진이가 좋았기 때문에 정말 안타까웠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처음부터 사돈댁의 목적이 뭔지 알 것 같아요. 딸을 좋은 조건으로 시집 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그 조건을 다 맞춰주지 못하니까 결혼을 깨버린 거죠. 결혼 준비하면서 든 돈만 해도 억 단위예요. 웨딩홀, 아파트, 예물, 예단, 신혼여행 등등 모든 비용을 저희가 다 댔거든요. 그런데 결혼이 3개월 만에 끝나버리니까 정말 허탈했어요. 더 화가 나는 건 아파트 문제예요. 서울에 마련해준 아파트를 사돈댁에서 가져가 버렸어요. 아들 명의로 되어 있긴 했지만 이혼하면서 수진이가 반을 가져갔거든요. 그리고 그 반을 사돈댁에서 사버린 거예요. 저희는 정말 억울했지만 법적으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한테 상담받아봤지만 결혼 후에 산 재산이라 재산분할 대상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아들은 다시 부산으로 내려와서 저희와 함께 살고 있어요.
정신적 충격이 커서 한동안 일도 못했어요. 지금은 조금씩 회복되고 있지만 아직도 결혼에 대해서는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정말 힘들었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억울한 일은 처음이었거든요. 사돈댁이 처음부터 저희를 호구로 본 것 같아서 정말 화가 나요. 주변 사람들한테 이 이야기를 하면 왜 그렇게까지 해줬냐고 해요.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순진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는 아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주고 싶었거든요. 특히 제일 속상한 건 수진이에요. 저는 수진이를 정말 좋아했어요. 친딸처럼 아꼈거든요. 그런데 수진이가 친정 부모 말만 듣고 저희를 떠나버리니까 정말 배신감이 들었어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수진이 친정에서 처음부터 좋은 조건으로 시집 보내야 한다고 교육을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수진이도 저희한테 접근할 때부터 어떤 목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아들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조심스럽게 만나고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 만나는 여자분은 정말 순수하고 착한 것 같아요. 그 여자분 부모님도 만나봤는데 정말 좋은 분들이에요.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적당히 도와가면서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 정말 잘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화가 나요. 특히 밤에 잠들기 전에 그 생각이 나면 잠이 안 와요. 억 단위의 돈을 날렸다는 것도 속상하지만 무엇보다 아들이 상처받은 게 제일 속상해요. 주변에서는 그런 집안과 인연이 끊어진 게 다행이다라고 해요. 만약 결혼 생활이 계속됐다면 더 큰 문제가 생겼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조금은 마음이 정리됐지만 그래도 가끔씩 그때 일이 생각나면 화가 나요. 특히 요즘에는 아들이 새로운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때 일이 더 많이 떠올라요. 이번에는 정말 신중하게 하려고 해요. 상대방 집안의 성격도 충분히 파악하고 무리한 요구를 하면 단호하게 거절할 생각이에요. 아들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저희 가족의 행복도 소중하거든요. 돌이켜보면 그때 제가 너무 착했던 것 같아요. 사돈댁의 무리한 요구를 계속 들어줬으니까 그들이 더 큰 요구를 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선을 확실히 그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 결혼하는 걸 보면 정말 복잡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서로 사랑하면 결혼하고 같이 살림 차려가면서 살았는데 지금은 결혼 전에 조건들을 너무 많이 따져보는 것 같아요. 물론 현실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마음보다는 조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요. 저는 이번 일을 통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아무리 아들을 위한다고 해도 무조건 다 들어줄 수는 없다는 것. 그리고 상대방을 제대로 파악하고 사귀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지금 아들이 만나고 있는 여자분과는 정말 자연스럽게 만나게 됐어요. 아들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났는데 첫 만남부터 서로에게 호감을 가졌다고 해요. 그 여자분도 이전에 힘든 연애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아들의 마음을 잘 이해해 준다고 해요. 무엇보다 그 여자분 부모님이 정말 좋으세요. 저희와 비슷한 환경에서 살아오신 분들이라 서로 이해하는 부분이 많아요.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도 서로 부담스럽지 않게 하자고 먼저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번에는 정말 잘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어요. 아들도 이전보다 훨씬 밝아졌고 그 여자분과 함께 있을 때 정말 행복해 보여요. 저도 그 모습을 보면 마음이 놓여요. 하지만 여전히 이전의 상처는 남아 있어요. 특히 경제적인 피해가 컸기 때문에 아직도 그 부담을 지고 살고 있거든요. 빚을 갚는데 몇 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그동안의 힘든 일들이 보상받는 기분이에요. 이번에는 정말 좋은 사람과 만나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자식을 사랑해도 무리한 요구는 거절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 집안의 성격을 충분히 파악하고 결혼을 결정해야 한다는 거고요. 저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요. 결혼은 두 사람이 하는 거지만 양가 부모의 역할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자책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제가 잘못한 건 아닌지 계속 자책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저는 잘못한 게 없었어요. 다만 너무 순진했을 뿐이죠. 지금은 아들이 새로운 행복을 찾아가고 있고 저희 가족도 다시 평화를 되찾았어요. 물론 경제적인 어려움은 있지만 가족이 함께 이겨나가고 있어요. 이번 일을 통해서 저희 가족이 더 단단해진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도 혹시 비슷한 일을 겪으시게 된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하고 그 선을 넘어서는 요구에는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결혼은 정말 중요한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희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결혼이 진정한 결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 사연을 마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며 모두 행복한 가정을 꾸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정말 안타까우면서도 생각할 거리가 많은 이야기였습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양가 가족이 모두 관련된 중요한 일인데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김 씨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선을 정확히 그어서 무리한 요구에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오늘 사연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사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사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